여자가 가장 미쳐버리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남편에게 철저히 배신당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 복수를 위해 내 안에 숨죽였던 여자가 다시 깨어날 때이기도 하죠. 저는 올해 쉰일곱 살 서울시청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해온 평범한 칠 급 공무원 정미숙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공무원으로 살면 안정적이고 좋겠다. 하지만 제 남편 예순 하나 먹고도 정신 못 차린 사람입니다. 인터넷 쇼핑몰로 돈 좀 번다 싶더니 그 돈으로 젊은 여자한테 마음과 몸을 다 갖다 바쳤습니다. 제가 얼마나 미쳤는지 궁금하세요? 이 이야기 끝까지 보시면 아마 저럴 수도 있구나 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응원 한마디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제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편은 몇 달 전부터 수영장에 다녔습니다. 살 좀 빼야겠다, 운동해야겠다. 저는 그냥 그래, 몸 건강하면 좋지. 그렇게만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의 셔츠 주머니에서 작은 호텔 영수증 하나가 나왔습니다. 수영장 근처 호텔. 수상한 기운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속으로는 설마 아닐 거야 했지만 머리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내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구나. 며칠 밤을 뜬 눈으로 버티다 남편이 샤워하는 틈에 휴대폰을 열었습니다. 결국 보지 말아야 할 걸 보고 말았습니다. 오늘도 너무 좋았어요. 다음엔 그 호텔로 가요. 조금만 더 보고 싶어요. 메시지 속 상대는 남편이 배우는 수영장 강사, 제 딸 또래로 보이는 여자였습니다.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숨이 막히고 손이 떨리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욕실 문 앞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뭐야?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남편은 샤워기 물소리를 뚫고 아무렇지 않게 수건을 두르고 나와 그냥 수업 때문에 친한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절대 진심으로 사과할 줄 모르는구나. 그래서 저는 그 여자 강사의 남편에게 직접 연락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번호를 알아내기까지 며칠을 더 밤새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람과 통화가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이 번호 맞나요? 죄송하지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전화를 받은 사람은 김성훈 쉰아홉, 지역 건설회사 현장 소장으로 평생 가족만 바라보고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처음엔 말문이 막힌 듯 아무 소리도 못 하시더군요. 그러다 떨리는 목소리로 정확한 증거가 있나요? 조심스레 물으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참았던 눈물이 터졌습니다. 있어요. 사진도 있고 메시지도 있어요. 그날 밤 우리는 두 시간 넘게 전화를 붙들고 서로의 얘기를 쏟아냈습니다. 아무도 이해해주지 못했던 상처를 핸드폰 너머로 위로받았습니다. 그 밤 이후로 우리는 매일 통화했습니다. 서로의 분노, 배신감, 그리고 미친 듯한 허무함까지 상대방의 숨소리에서조차 서로를 위로받았습니다. 며칠 뒤 성훈 씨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계속 전화로만 얘기하니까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한여름밤 퇴근 후 작은 편의점 앞 파라솔. 성훈 씨는 젖은 와이셔츠 소매를 걷으며 저를 보고 살짝 웃었습니다. 캔맥주를 따르며 미숙 씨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건 미숙 씨 잘못이 아닙니다. 그 말에 저는 편의점 의자에 앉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성훈 씨는 아무 말 없이 손등으로 제 눈물을 닦아줬습니다. 그 손길이 누군가의 아내가 아닌 한 여자로서의 저를 다시 깨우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자주 만났습니다. 동네 국밥집, 커피숍, 한적한 공원 벤치. 우린 서로의 상처를 조금씩 덜어줬습니다. 어느새 저는 그 남자의 낡은 자동차 조수석에 익숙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비 오는 저녁 차 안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작게 떨던 손이 닿았습니다. 그리고 숨소리만 가득한 짧은 순간 우린 서로에게 가장 깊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하겠죠. 남편 바람난다고 아내도 똑같이 하나? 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차가운 침대에서 죽은 듯이 숨만 쉬느니 한 번이라도 다시 여자가 되는 게 얼마나 숨통 트이는지요. 이건 복수가 아닙니다. 내 안의 여자를 다시 살려낸 작은 반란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중년의 사랑은 지저분하다. 그 말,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됐습니다. 남편의 배신으로 숨통이 막혔을 때 김성훈 씨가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 제정신을 붙잡지 못했을 겁니다. 어느새 우린 매일같이 서로의 하루를 확인했습니다. 출근길에도 퇴근길에도 그의 목소리를 듣는 게 당연한 일상이 됐습니다. 퇴근 후 작은 고깃집 구석자리에 앉아 소주잔을 기울이고 있으면 언제나 그가 있었습니다. 미숙 씨, 오늘은 좀 어때요? 그 물음에 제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남편은 제가 집에 늦게 들어와도 이젠 아무런 관심도 없었습니다. 자기 바람 피우기 바쁘니까요. 그 덕에 저는 더 이상 죄책감조차 느끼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성훈 씨가 조용한 카페에 앉아 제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우리 그냥 이쯤에서 멈출까요? 그 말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모릅니다. 저도 모르게 손을 빼려 하자 성훈 씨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미숙 씨가 싫다면 그냥 잊어버려요. 나는 나는 이제 못 멈추겠어요. 저도 웃음이 났습니다. 저도요. 저도 이제는 돌아갈 자신 없어요. 둘 다 서로를 완전히 붙잡아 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더 대담해졌습니다. 같은 도시에 살면서도 일부러 한 시간씩 돌아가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골목 모텔로 들어갔습니다. 어두운 복도를 걸으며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우리의 모든 망설임도 닫혔습니다. 옷깃이 스치고 숨이 엉키는 그 짧은 순간 저는 내 몸이 아직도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남편과의 냉랭한 침대에선 죽은 듯이 버텼는데 이 사람 품에선 숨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날은 허름한 모텔방에 누워 창문 틈으로 새어드는 가로등 불빛을 같이 바라봤습니다. 성훈 씨는 제 머리칼을 쓰다듬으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미숙 씨, 후회하지 않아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후회? 그건 이제 남편 몫이죠. 그 말을 하며 제 안에 켜켜이 쌓였던 억울함과 분노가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으면 자꾸 웃음이 났습니다. 허름한 모텔방에서 컵라면 하나를 나눠 먹어도 행복했습니다. 내 나이 쉰일곱에 이렇게 설렐 수 있다는 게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를 만나면 잊고 있던 여자로서의 자존감이 되살아났습니다. 누군가 나를 원하고 있다는 느낌, 내 몸이 아직 따뜻하다는 사실, 그게 그렇게 큰 힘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느 날 성훈 씨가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우리 어디 멀리 떠나버릴까요? 그 말이 얼마나 달콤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린 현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서로에게는 지켜야 할 마지막 가족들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더 뜨겁게 짧은 순간들을 더 간절히 붙잡게 됐는지도 모릅니다. 어느 비 오는 날 밤 남편은 또다시 수영장 강사와 호텔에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면서도 저는 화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는 성훈 씨의 작은 아파트로 갔습니다. 빗물이 흐르는 창가에 서로 기대어 앉아 있었습니다. 미숙 씨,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성훈 씨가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당신이 내 아내였으면 좋겠어요. 순간 저도 모르게 그의 입술을 막았습니다. 말 대신 입맞춤으로 대답했습니다. 남편에게 받은 상처를 이 남자에게 모두 씻어내고 싶었습니다. 그 입맞춤은 점점 뜨겁게 그리고 깊게 이어졌습니다. 창문 밖 빗소리는 우리의 숨소리를 덮어줬습니다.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살 떨리는 숨소리를 남편과 나눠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밤 우리는 끝까지 서로에게 서로의 구원이 되어 주었습니다. 누군가 묻겠죠. 정미숙, 부끄럽지 않니? 하지만 부끄러운 것은 뒤돌아본 남편의 거짓말뿐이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잘못된 사람에게 내 청춘을 갖다 바쳤을 뿐이죠. 이제 남은 인생은 그 사람에게 줄 겁니다. 내 몸과 마음이 끝까지 기억할 수 있게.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이 사랑이 끝나더라도 그 어떤 후회도 없을 거라는 걸. 왜냐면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니까요. 누군가는 우리를 보고 중년의 추한 불륜이라고 하겠죠. 하지만 저는 이제 그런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성훈 씨와 짧은 여행을 자주 갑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바닷가 근처 작은 민박집이나 시골의 낡은 펜션이면 충분합니다. 차를 타고 한참을 달리다 보면 도시의 소음과 거짓말이 조금씩 멀어집니다. 민박집에 도착해 작은 방에 가방을 풀고 나면 우린 마치 부부 같습니다. 우리 이럴 때만큼은 정말 부부 같네요. 제가 웃으며 말하면 성훈 씨는 제 머리를 쓰다듬습니다. 이럴 때가 아니라 난 원래부터 당신이 내 아내였으면 좋았어요. 그 말에 제 마음은 또 한 번 흔들립니다. 지금이라도 모든 걸 버리고 이 사람에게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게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남아있는 가족들이 있죠. 성훈 씨에게는 대학생 딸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아직 결혼 못한 아들이 있죠. 이 관계를 안 들키려면 더 조심해야 했습니다. 주말마다 엄마 동창 모임 간다며 집을 나설 때마다 조금씩 떨렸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아무렇지 않게 수영장 강사에게 전화를 거는 소리를 주방에서 듣게 됐습니다. 오늘은 어디서 볼까? 그 호텔? 아님 내가 좋아하는 그 풀빌라? 그 말에 제 손에 들려있던 식칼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소리를 지르고 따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웃으며 전화기를 닫았습니다. 저도 갈 데가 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성훈 씨와 함께 작은 콘도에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 산속 바람이 서늘하게 들어오고 작은 전기장판 위에 우린 서로의 체온을 가장 가까이 나눴습니다. 미숙 씨, 성훈 씨가 제 머리를 감싸며 속삭였습니다. 당신을 이렇게 껴안고 있으면 다른 건 하나도 안 부러워요. 그 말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바라요. 그냥 이대로 당신 품이면 돼요. 누군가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작게 속삭이고 조용히 웃고 서로의 숨소리를 듣고 이렇게 숨죽여 나누는 순간들이 어쩌면 더 진짜 같았습니다. 하룻밤이 지나고 아침이 밝으면 저는 다시 공무원 정미숙으로 돌아갑니다.
성훈 씨도 다시 건설 현장 소장 김성훈으로 돌아가죠. 하지만 우리 둘만 아는 작은 방, 작은 침대, 그리고 서로의 체온은 누구도 뺏을 수 없는 우리만의 비밀입니다. 어느 날 저는 거울 앞에 서서 화장을 고치며 웃었습니다. 예전엔 주름만 늘어가는 내 얼굴이 싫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피부가 좋아졌다고 동료들이 농담하더군요. 미숙 씨, 요즘 연애하나 봐? 그럴 때면 저는 그냥 웃어 넘깁니다. 그 말이 반은 맞으니까요. 그날도 퇴근길에 성훈 씨와 조용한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셨습니다. 창가로 노을빛이 부드럽게 스며들었습니다. 미숙 씨, 만약에 남편이 우리 관계 알면 어쩔 것 같아요? 성훈 씨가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차분히 말했습니다. 알아도 상관없어요. 당신이랑 끊을 생각 없으니까. 그 말에 성훈 씨는 제 손을 살며시 감쌌습니다. 그 손이 따뜻해서 저는 다시 안심이 됐습니다. 그날 밤 성훈 씨는 제게 작은 금목걸이를 선물했습니다. 이거 꼭 숨겨서 해요. 남편한테 들키지 않게. 목걸이를 목에 걸고 거울을 보니 그 작은 금빛이 제 마음에 불을 밝혀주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누군가의 아내로 살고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남편의 그림자에 갇힌 여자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말하겠죠. 결국 똑같은 짓 하는 거 아니냐고. 그래요. 맞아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뜨겁게, 누구보다 솔직하게 사랑하고 있다는 걸. 이 사랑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나 자신을 잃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다시 조용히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오늘 밤에도 내일 밤에도 나는 이 사람의 여자가 되겠다고. 사람은 누구나 숨겨둔 욕망이 있다고 하죠. 그게 들켜버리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남편은 아직도 수영장 강사와의 관계를 철저히 숨기고 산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그 사실에 아무런 감정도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할 따름이죠. 남편의 배신이 없었다면 성훈 씨를 만날 이유도 없었을 테니까요. 요즘 저는 남편에게 눈치를 주지 않습니다. 늦게 들어오면 그냥 웃고 어디서 자고 오든 모른 척합니다. 그럴수록 남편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믿겠죠. 하지만 그 사람이 모르는 건 저도 제 마음대로 숨겨둔 또 다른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는 성훈 씨와 작은 펜션으로 하룻밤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바닷가에 가까운 언덕에 있는 허름한 펜션이었죠. 방문을 열면 바로 바다가 보였고 우리는 둘만의 세상에 들어온 듯 했습니다. 하얀 침구에 몸을 기대어 바깥 파도 소리를 들으며 성훈 씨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미숙 씨, 내가 더 젊었더라면 당신을 데리고 멀리 떠났을 거예요. 저는 웃었습니다. 왜요? 지금도 괜찮은데. 그의 눈이 촉촉해졌습니다. 미숙 씨가 지금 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난 이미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요. 그 순간 파도 소리가 제 귓가를 때리는데 제 심장 소리까지 파도에 섞여 더 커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 사람에게 모든 걸 맡겼습니다. 쌓여있던 상처가 하나씩 녹아내리고 애써 외면했던 내 몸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서로를 껴안고 작게 숨을 고르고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성훈 씨, 미숙 씨, 어쩌면 이건 아무에게도 들려주면 안 되는 이야기. 하지만 저에겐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해서 마음 깊숙이 새기고 싶었습니다. 펜션 창문 너머 달빛이 우리를 부드럽게 비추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바닷가, 아무도 모를 우리의 밤. 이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아침이 되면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세상 누구도 우리의 자유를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성훈 씨가 묻더군요. 미숙 씨는 남편과 헤어지고 싶어요? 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아니요. 이제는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남편과의 삶은 더 이상 제 중심이 아닙니다. 집에선 그저 서류에 이름만 남은 부부일 뿐이니까요. 성훈 씨는 잠시 말없이 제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그 손의 온기가 여전히 제 심장을 덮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제가 요즘 더 밝아졌다고 합니다.
동료들은 말합니다. 미숙 씨, 얼굴에 꽃이 폈네? 저는 그냥 웃습니다. 맞아요. 내 안에 꽃이 다시 피었습니다. 누구 덕분인지 누가 알기나 할까요? 언젠가 성훈 씨와 낡은 시골집 같은 곳이라도 조용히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오롯이 한 사람의 여자로 아침을 맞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쉽게 풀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더 애틋합니다. 불완전하기에 우린 서로에게 더 간절합니다. 비밀이 깊을수록 우린 서로를 더 껴안습니다. 상처를 핥아주듯이, 억눌린 숨을 나누듯이. 어쩌면 이 관계는 언제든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걸 이 사람에게 받았으니까요. 한 번은 성훈 씨가 작은 다이어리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그가 쓴 짧은 메모들이 있었습니다. 당신을 만나 행복했습니다. 당신이 웃으면 나도 웃습니다. 우리 언젠가 꼭 같이 가요. 그 다이어리를 가방에 넣어두고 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몰래 꺼내볼 때마다 저는 다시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남편은 이런 제 마음을 죽었다 깨어나도 모를 겁니다. 그럴수록 더 이상 미련도 없습니다. 이제는 남편의 거짓 미소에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 대신 밤이면 다시 그 사람의 품으로 달려갑니다. 내가 여자로서 다시 숨 쉴 수 있는 곳으로, 아무도 모를 작은 방, 낡은 침대, 그리고 우리 둘만의 체온. 이게 지금 제 삶의 가장 뜨거운 진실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어리석다고 하겠죠. 결국 똑같은 사람 됐다. 그래봤자 남는 게 뭐 있냐. 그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저도 압니다. 하지만 단 한 번만이라도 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보지 못한 채 늙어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는 남편과의 냉랭한 밥상 대신 성훈 씨와 함께 먹는 작은 컵라면 한 그릇에 더 큰 위로를 느낍니다. 언젠가 이 관계가 끝이 나더라도 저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이 사랑은 제 인생의 마지막 선물 같은 거니까요. 얼마 전엔 둘이 함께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겨울 바람이 차가웠지만 성훈 씨 손이 제 손을 꼭 감싸주었습니다.
미숙 씨, 내가 이 손 잡아줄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 말에 저는 바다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우리 이렇게라도 만나서 정말 다행이에요. 바다는 차갑게 넘실거렸지만 우리 마음은 이상하리만치 따뜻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남편의 그림자에 갇힌 여자도 아니고 누구에게 붙들려 울던 여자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가 선택한 사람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마음을 나누고 있으니까요. 그날 밤 성훈 씨와 작은 민박집에 묵었습니다. 낡은 온돌방에 누워 서로의 손을 잡고 작은 티비를 틀어놓았죠. 드라마에 나오는 젊은 연인들의 멜로가 왜 그리 우스워 보이던지요. 우린 그보다 더 진짜였으니까요. 성훈 씨는 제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당신 만나고 나서 세상이 달라졌어요. 나도요. 이렇게 누군가에게 여자로서 필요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랐어요. 그 말에 서로 웃었습니다. 이 밤이 지나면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하지만 우린 이미 충분히 서로에게 스며들었습니다. 아침이 되면 남편은 또다시 수영장 강사와 문자를 주고받겠죠. 그걸 알면서도 이제는 웃음만 납니다. 그가 있는 집에 돌아가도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왜냐면 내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으니까요. 어느 날은 성훈 씨가 말했습니다. 미숙 씨, 이 관계가 오래 갈 수 있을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치만 상관없어요. 지금 이렇게 서로의 품에서 숨쉬고 있다는 게 중요하니까요. 우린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주름진 손등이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그 주름 속에 내가 살아온 시간, 내가 견딘 눈물, 그리고 지금 다시 되찾은 온기가 다 들어있으니까요. 저는 이제 압니다. 사랑이란 누가 뭐라 해도 스스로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라고요. 남편에게 받은 상처는 성훈 씨의 손길로 하나씩 사라졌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여자로서, 사람으로서 제 자신을 껴안고 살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끝까지 저를 욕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누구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으니까요. 이제야 알았습니다. 내가 원했던 건 비싼 선물이나 호화로운 집이 아니라 한 번쯤은 너 없으면 안 된다고 말해주는 사람이었다는 걸요. 그걸 남편에게는 단 한 번도 듣지 못했지만 지금은 매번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내가 이 사랑을 놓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숨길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걸. 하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숨겨진 이 밤들이 있었기에 저는 다시 살아있을 수 있었으니까요. 그게 제 인생의 마지막 자존심이고 가장 뜨거운 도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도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내일이 오더라도 이 사람의 손을 놓지 않겠다고. 어쩌면 이게 내 평생 가장 큰 불장난일지라도 그래도 괜찮다고. 적어도 지금만큼은 나는 진짜 나니까요. 여기까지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도 스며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 같은 사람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챗지피티에게 묻기.